자, 일 번 문제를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십 이하의 자연수 중에서 삼의 배수, 삼의 배수는 삼, 육, 구, 십이, 십오, 식빵 요렇게 몇 개가 있다? 여섯 개가 있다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칠의 배수, 칠의 배수는 칠과 십사 몇 개? 두 개가 있다. 이렇게 말할 수 있죠. 그래서 자, 여섯 개, 육 또는이니까 더하기 얼마? 이. 그래서 정답은 얼마다? 팔이다. 이렇게 풀 수 있는 문제인데 조심해야 될 게 있습니다. 지금 여기서 공통인 게 안 나와서 망정이지, 만약에 공통인 게 나왔다고 생각해 봅시다. 무슨 말이냐면은 얘가 칠이 아니라 만약에 사라고 합시다. 그러면은 사의 배수 얼마? 사, 팔, 십이, 십육, 이십. 총 몇 개? 다섯 개죠. 다섯 개. 그래서 여기서 육 더하기 얼마? 육 더하기 오를 해서 정답은 열한 개다 라고 답하면 틀려요. 왜 틀리냐면은 자, 여기서 십이라는 거는 이제 공배수로 같습니다. 그래서 카운팅 할 때 한 개, 두 개, 세 개, 네 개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 얘는 안 해요. 왜? 앞서 했으니까. 알겠어요? 그래서 아홉, 열 개입니다. 정답은 십이에요. 그럼 여기서 뭘 해줘야 되냐면 빼기 지금 여섯 개, 다섯 개 하면은 십이는 두 번 카운팅 했잖아요. 그래서 한 번 빼주는 겁니다. 그래서 정답은 몇 개? 열 개다. 이렇게 된다라는 것도 예, 유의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